네, 주식 종목 3번 분석 애널리스트 사고판다입니다. 오늘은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인 일동제약에 대해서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동제약, 코비드가 격화되면서 코비드 치료제를 가지고 있는, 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거죠. 아직 3상으로 아는데 일본 제약사와 공동으로 해서 아직 승인은 안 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진단키트주들이 이때 기점으로 상승을 했고, bottom에서 짧은 기간 동안 약 일주일 조금 넘는 기간 동안 2배 가까이 상승을 하고 지금 좀 눌림목 구간에 있다. 사실상 엄청나게 하락을 했는데 코비드 격화된 2022년 4월 8만원 대비해서 거의 8분의 1 토막 났죠. 그렇기 때문에 기간 조정도 충분히 좀 받은 그런 느낌이고 거래량도 터져서 조금 가려고 하는 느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상승 엄청나게 나왔었죠. 이때부터 거의 한 6배 상승을 했는데 쭉 떨어져서 다시 한번 거대 그런 지지선인 12,000원 라인을 지지를 하고 다시 상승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장기 보유 그런 주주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아마 5만원대도 많을 것 같고 3만원대도 많을 것 같고, 이렇게 거래량이 조금씩 터져주는 것은 나쁜 그건 아니고, 사실은 지금 삼바를 비롯해서 셀트리온 등등 바이오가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다시 한번 조금 바이오에 좀 훈풍이 이 반도체 쪽 꺼지면서 금리 인하까지 나오게 된다면 바이오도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다. 근데 그때까지 상폐를 안 당하고 있을 수 있냐? 한번 보겠습니다. 기업기호 일단 아로나민 이런 거 있고, 일반적인 그런 바이오 그런 회사라기보다는 합성 그런 의약품, 이런 의약품 원료 이런 회사겠죠. 그런데 코비드 3상까지 했기 때문에 바이오와 조금 혼합되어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코스피 일단 다른 제약사들과는 조금 다르게. 시가총액은 약 4,400억입니다. 외국인 소진율은 약 4% 정도이고 매출액이 6천억 정도로 꾸준히 나오고 있는데 계속해서 적자가 뜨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 이건 아닌데, 아무래도 알앤디를 더 할 수, 알앤디를 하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주주 조금 최근에 사람들을 보면 9% 갖고 있던 메리츠증권은 이번 상승에 도망가셨고, 이거는 외부 투자는 아닌 것 같고, 반기보고서를 보게 되면 license out 계약도 많고 license in 계약도 많습니다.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상승한 그런 파이프라인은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죠. 사실 경구용이라는 게 입으로 먹는 알약 같은 건데, 이게 나오게 되면 아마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다. 하지만 아직 승인은 나지 않았고 한국 식약처에 제출은 한 것 같은데, 이것 때문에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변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사보다 이런 먹는 약, 경구용 약들이 나오게 되면 상당히 인기가 있는 제품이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주구성 보게 되면 일동홀딩스에서 대부분 가지고 있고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약 40%입니다. 주주 구성은 그렇게 허접한 수준은 아닌 것 같고, 사업의 내용, 주요 계약 및 연구, license out, 이건 아웃이고 in으로 보시게 되면 대부분 좀 바이오 관련된 그런 제약회사로 성장을 하게 하려고 하는 license in 계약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R&D cost가 좀 많이 나갈 것 같고, 연구개발 비용을 보게 되면 위탁, 이제 인건비가 상당히 많죠. 연구개발 비용도 거의 연간 1,000억씩 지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비용입니다. R&D 매출액 비용에서 거의 20%에 육박한다는 것은 상당히 높은 수준이고, 이 구기 반기에는 아무래도 조금 돈을 안 쓴 그런 느낌인데, 진행 단계에 있습니다. 코로나 치료제도 사실 재무는 크게 볼 필요는 없고, 부채가 많아 보이는데 사실은 자본이 1,600억인데 부채 포함해서 약 6천억이죠. 그렇기 때문에 부채 총계가 약 4,400억이 들어가 있고, 여기서 좀 뭉탱이 몸집이 큰 게 퇴직급여, 이거는 이자가 붙진 않기 때문에 600억 두겠습니다. 그 다음 매입채무 두 개 합쳐서 1,600억이고, 기타 유동금융부채가 꽤 많죠. 2천억. 그리고 유동충당부채 이런 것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예 부채가 없는 기업은 아니고, 지금 이 license in 계약이나 아웃 계약에서 하나 캐시가 터지지 않게 되면 조금은 재무적인 부분에서 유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충분히 농후하다. 추가적인 그런 R&D를 위해서. 왜냐면 기존 추세대로 R&D를 1,000억 더 써버리면 많이 빠지죠. 자본 총계가 600억까지 밀려버리는 그런 상황까지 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부채 비율에서 너무나 치명적이고, 아마 이거는 안 봐도 비디오긴 한데 대출 받고 있는 이율이 그렇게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 없을 겁니다. 저렇게까지 부채 비율이, 한국에서 부채 비율이 300, 200%만 넘어가게 돼도, 100%만 넘어가게 돼도 은행권에서는 별로 선호하는 그런 상황이 충분히 아니기 때문에 볼 필요도 없는데, 한번 여기 주석 보시면 나오기 때문에 보시면 알겠죠. 여기 신한은행 지금 다들 만기가 돌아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2024년 7월 만기인 이 메리츠증권 이런 데서도 지금 차입부채가 있는데 8%입니다. 사실은 돈을 하나도 못 버는 그런 회사에서 이 정도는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수준이다. 왜냐면 8% 정도면은 신용등급이 triple B 아래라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성과가 나와야 될 시점이다 라고 보이고, 하지만 지금 코로나가 다시 격화되고 있고 진단키트들은 이미 한번 시세가 나왔고, 다음 그런 선순환 사이클, 그리고 전반적인 금리 인하가 되게 되면 분명히 성장주인 제약주에 돈이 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기 때문에 저점인 부분에서 이런 수준에서 물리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크게 고민하거나 이럴 건 없을 것 같은데, 위에 7만원대, 6만원대까지 가겠다고는 단기적으로는 좀 예측이 힘들다. 그 정도까지 나오게 되려면 경구용 치료제 같은 게 승인이 나와야 좀 갈 수 있다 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